여기 기록관에서 비주얼 디렉터를 담당하고 있는 김명선이라고 합니다. 비주얼 디렉터라는 말 자체가 사실 좀 어려운데 쉽게 얘기하면 저희가 시각적으로 보이는 모든 것들에 대한 정리? 이렇게 하면 좀 간단할 것 같아요. 근데 저희가 이제 선생님께서 이제 선정해 주신 컨텐츠들이 이제 일반 시민들한테 보여질 때 얼마만큼 쉽게 그리고 예쁘게 전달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걸 저희가 제안드리는 그런 작업들을 담당하고 있습니다. 네. 그동안 몇 개월 동안 이제 쭉 계속 많은 이제 과정을 거쳤는데요. 처음에 이제 여러 디렉터 선생님들하고 같이 모여서 처음에 이 건물이 쓸 때부터 지금 이제 기록관이 오픈하기까지 매주 거의 이제 매주라고 봐야 될 텐데 계속 회의를 해왔어요. 그 회의를 거쳐서 이 기록관이 어떤 식으로 되고 어떤 과정을 거치고 어떻게 오픈이 돼서 어떤 식으로 시민들한테 보여져야 하나 하는 것들에 대한 걸 이제 컨텐츠에 대한 설명을 저희가 듣고 그걸 다시 시각적으로 풀어내는 거에 대한 걸 고민하고 그걸 실제적으로 공간상에서 어떻게 보여지는 거야 되는 거야 하는 거를 저희가 이제 디자인으로 풀고 그걸 이제 실제적으로 공간에서 표현하는 것까지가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많은 시민들이 참여를 하실 수 있도록 공간을 좀 더 많은 분들이 공유할 수 있는 공간이 여러 군데 마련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혼자서 와서 하는 게 아니라 어르신분들이 오고 어르신분의 다른 아신 지인분도 오고 그다음 그분의 손자, 아들 다 와서 이 공간을 공유할 수 있게 구획이 혼자가 아닌 여러 사람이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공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. 사실 거기에 저희가 이제 갖고 있는 공간 컨셉도 공간 컨셉이지만 비주얼적인 게 공간뿐만이 아니라 시각적인 게 다 같이 들어가게 되니까 시각적인 것도 그거에 좀 더 맞춰서 진행할 수 있도록 하고 했습니다. 뭐 대표적으로 이렇다 하고 제가 정의를 내리기는 좀 어렵지만 실제적으로 이제 지금까지 있었던 기록관의 경우는 어떤 그 공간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주체가 아니고 그 공간을 운영하는 사람들이 주체가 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시민들이나 다른 분들이 와서 그 공간이 같이 숨쉬고 공유하는 게 아니고 아, 그냥 이렇구나 하고 보고 가는 거였어요. 근데 이번에 증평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 않고 시민들이 직접 와서 내가 가진 컨텐츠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기록할 수 있구나, 혹은 내가 가진 것들이 이렇게 중요하구나, 이런 것들을 같이 공유할 수 있게끔 그런 점이 조금 다르고 또 이번에 하려고 했었던 부분이기도 해서 그런 부분이 조금 더 많이 다른 것 같아요. 네. 이번 사업 같은 경우에는 뭐 너무 사람들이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 많은 공감을, 많은 다른 디렉터 분들도 공감을 하셨던 건데, 실제로 이제 어떤 저희가 모델을 삼을 수 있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사업 자체가, 그래서 그 부분이 저희가 어떤 모델 케이스를 만들어 가는 과정이라고 이제 생각하면서 진행하게 되니까 이게 맞는지 <laughs> 저게 맞는지 어느 게 더 좋을지 이런 부분에 대한 게 계속 고민하면서 이루어졌던 것들이라서 그런 것들이 아마 제일 어렵고 제일 뭐 힘들었던 것 같은데요. 그래도 많은 그런 시행착오가 있었지만 그래도 그 부분에 대한 것들이 많은 디렉터 분들이랑 이제 회의를 통해서 계속 뭔가 조금 조금씩 더 <laughs> 나아져 갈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그렇게 어렵지만 그래도 좀 보람이 있는 프로젝트였던 것 같아요.